지금은 이제 햇살이 갔어요. 아침 일찍 여기 햇볕이 들어요. 벌써 햇볕이 갔네요. 이렇게 다이소 화분에 이렇게 못난이 애들을 네다섯 개씩 이렇게 합식을 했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막 꽃잎이 잎장이 막 엄청 잎장이 소복소복 아주 잎장이 이렇게 너무너무 건강해졌다는 거. 이렇게 또 꽃대까지 올려주고 있네요. 이렇게 새잎이 얘 앙상했거든요. 앙상한 가지마다 그랬는데 이렇게 쑥하게 잎장이 이렇게 나임제라 삽목한 겁니다. 이렇게 나임제라 핑크색 꽃 엄청 이쁜 애죠. 삽목한 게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쑥부쟁이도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와, 이렇게 못난이들 이렇게 네다섯 개씩 이렇게 합식해 준 게 이거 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요것도 하여튼 네다섯 개 이렇게 합식한 게 이렇게 잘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이렇게 해갖고 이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커지잖아요. 그러면 개인 분갈이 다시 해줘도 되고, 그냥 여러 개 꽃을 한꺼번에 보고 싶다면 이 상태에서 그냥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찍어 보아요. 이렇게. 꽃님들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분갈이 작업을 좀 해줬답니다. 그동안 또 미뤄왔던 애들 이렇게 중국제라름 보름달, 또 요런 애들, 또 신닌기아 노만자, 또 아이비제라름, 얘네들 데려온 지가요 좀 됐어요. 중국 제라름 보름달 <laughs> 이런 토분에 제일 멋진 토분이에요. 좋으시고 정모에서 제가 게임에서 50명 중에 1등 해갖고 이렇게 7만원짜리 토분입니다. 거기다가 이렇게 보름달을 이렇게 심어줬어요. 중국 제라름 보름달. 아, 얘 데려는 선물 받은 지가 한 20일 됐죠. 그래서 꽃대는 나왔지만 이쁜 요렇게 옷에서 멋있게 보려고, 이쁘게 보려고 이렇게 부랴부랴 <laughs> 오늘 미룰 게 아니라 분갈이를 오늘 한 8개 정도 이렇게 했어요. 오늘 일을 많이 했습니다. 아침 일찍. 아, 이렇게 분갈이를 좀 했어요. 이렇게. 아, 그래가지고 우리 <laughs> 부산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보시고 계실까요? 선물 중국 제라름 이렇게 보름달 선물 이렇게 이쁘게 제가 이렇게 꽃대까지 올려줘서 지금 오늘 부랴부랴 이렇게 아띠리움 요런 토분에 <laughs> 이렇게 심어줬어요. 예, 꽃 피는 과정을 좀 올려주세요 그러는데요. 쇼츠에 제가 올렸더니 구독자님이 꽃 피는 과정을 좀 올려주세요 이런 분도 계셔요. 계속 올릴 겁니다. 계속 올려줄 테니까요. 보긴 하세요. <laughs> 저도 꽃이 피면 기대돼요. 아이보리색이었죠? 아이보리색 끝이 이렇게 뿔구스루 많이 물들고 아이보리색이었습니다. 아, 겹으로. 아, 그리고 또 이제 얘 이름이 아이고 블록 게이트? 아주 이름표가 아주, 얘도 이렇게 꽃대가 쑥 빠져가지고 이렇게 꽃대가 나왔어요. 아, 그래서 또 토분에 이렇게 얘도 분갈이 해줬습니다. 또 옷이 이뻐야 꽃도 이쁘다. 또 옷도 무시할 수 없지요. 제라름 하면 토분입니다. 저는 토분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써봐도. 그리고 우리 뭐 제라름 매니아 분들 다 뭐 하나같이 토분이다. 제라름은 토분에서 키우는 게 제일 물빠짐도 좋고 좋다. 아, 저는 토분이고 이제 또 풀분도 있어요. 토분이 80%라면 풀분 20% 있습니다. 이제 풀분에서 좀 커지면은 이제 토분으로 옮겨주려고 풀분도 있어요. 풀분도 있는데 토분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저도 키워봐도. 요거는 아이비제라. 아이비제라. 잎장이 이렇게 아이비제라인데 잎장이 이뻐요. 잎장이. 그래가지고 요런 색. 요렇게. 꽃은 요렇게 빨간. 잎장은 요렇게. 아이고 무거워. <laughs> 요렇게 잎장이 이뻐요. 아이비제라. 요렇게 또 얘도 분갈이 해줬고, 그리고 이제 신닌기야. 얘가 이렇게 꽃이 폈어요. 그래서 얘도 풀분에 있었어요. 7cm, 8cm 뭐 그런 풀분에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꽃도 또 뭐 많이는 안 피워줬어도 지금 두 대가 나왔어요. 보이나요? <laughs> 저 뒤에 요거. 그래서 하나가 숑 하고 펴서 얘도 옷을 미룰 게 아니라 얘도 옷을 입혀주자. 옷발이에요. 또 옷도 이뻐야 또 꽃도 이쁘잖아요. 제가 사진도 못 찍는데 옷까지 미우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얘도 요거 조시고님 정모에 얘도 타왔어요. 얘도 선물 받았어요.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쁜 토분에 이렇게 심어줬어요. 얘는 신닌기야, 이름은 노만자. 꽃대는 귀해요. 얘가 빨간 저 신닌기야보다도 얘는 꽃대는 팍팍 안 올려주네요. 이제 이쁜 옷 입혀줬으니까 이제 팍팍 올려주겠죠. 장미. 집에서 장미 키우기 힘들다. 하나같이 우리 꽃님들 베란다에서 장미를 키우시네요 이러시더라고요. 저도 장미 <laughs> 키울 줄 몰랐습니다. 이뻐서 데려왔어요. 이뻐서. 이쁘잖아요. 커피 한 잔 값으로 4,500원. 이쁘잖아요. 뒤태도 앞태도 앞태 뒤태. 이 미모 어떡할 거야. <laughs> 이쁘잖아요. 4,500원으로 이렇게 행복을 누릴 수 있다면 저는 뭐 베란다 아니라 뭐 어디서도 키울 수 있어요. 물론 장미가 병충해가 심해요. 알고 있어요. <laughs> 저도. 병충해가 뭐 정원에서도 심하고 뜰에서도 아주 장미가 아주 병충해가 심하다는 건 뭐 좋게 들어서 알고 있어요. 근데 너무 이쁘잖아요. 연분홍으로. 아우, 한타색 주황색도 들고 오고 싶었는데 아이고 참았습니다. 참았어. 아유, 박여사 저 그냥 베란다는 좁은데 어떡할 거야. 저 자꾸 들고 가네 이러실까봐 제가 참았어요. 그런데 제가 요걸로 이거 또 다 썼네. <laughs> 하도 뿌리니까 제가 잘 자라. 다 썼네. 요거 짜자자 토양 키퍼. 요거 여름에 얘를 구입해 갖고 식물 키퍼. 병뚜껑으로 한 뚜껑 하고요. 요거 물 가득 해갖고 저는 이제 뿌려줬어요. 이렇게 잎에 뿌리고 흙에 뿌리고, 흙에 토양 키퍼니까 잎도 뿌리고 꽃에는 절대 뿌리면 안 됩니다. <laughs> 잎에 흙에 이렇게 분무를 해줘요. 그러면은 병충해가 이따가 또 도망가겠죠. <laughs> 도망갈 거라 믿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. 이렇게 이쁜 꽃 이렇게 보는 거예요. 뭐 이건 안 돼, 얘는 안 돼, 이렇게 해서 안 돼, 뭐 얘는 안 돼, 요건 안 돼, 얘는 이래서 안 돼, 쟤는 저래서 안 돼. 그러면 못 키웁니다. 그래서 저는 가감하게 장미도 베란다에서 키운다는 거 <laughs> 방제를 하면서 키우시면 돼요. 요렇게 분갈이를 오늘 8개를 해줬어요. 8개. 짜자잔. 얘 미모 어떡할 거야. <laughs> 요거는 태부님이 또 요 호동이 토분? 요렇게 두 개를 이렇게 농분을 다리도 있고 얘를 여기다 옷을 입혀줬어요. 결국 이 옷이 다 주인이 있더라고요. 짜자잔. 예예예. 요렇게 두 개. 두 개 갖고 왔어. 또 요번 장날. 자인장에서 또 이렇게 두 개. 얘를 데리고 왔어요. 얘를. 제가 몇 년 전에 하나 실패 봤는데 한번 병충해가 있더라고요. 얘가. 그때는 요런 약도 없었어요. 요런 뭐 그런 뿌려주는 약도 뿌려줄 생각도 잘 안 하고. 그래서 얘를 또 들고 오고 말았어요. 요렇게 두 개 들고 와서 요렇게 이 농분에 요렇게 다 이렇게 주인이 있어요. 농분에 이렇게 또 심어줬어요. 태부님 보실까요? <laughs> 상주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태부님 선물 너무 고맙고요. 요렇게 얘도 잎에다 뿌려주세요. 잎에다 이렇게 뿌려주는 거야. 흙에다도 뿌리고 잎에다도 뿌리고. 얘도 꽃은 절대 뿌리지 마시고 <laughs> 잎에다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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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려주는 거예요. 요렇게 하도 뿌려서 <laughs> 또 없네, 또 없어. 아유, 이렇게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 뿌려주면 되겠어요. 한 번 정도. 뭐 2, 3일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데, 일주일에 한 번만 뿌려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. 그리고 8개 중에 이제 짜자잔. <laughs> 미소천사님이 8개 정도 모종을 줬잖아요. 예, 꽃대를 요렇게 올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뭐 조그만 분이었잖아요. 그래서 얘도 요 12호분 아직은 옷이 큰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커서 좀 키우고 분갈이 해주려고 안 하고 있었거든요, 사실. 미소천사네님 요렇게 8개 모종 준 거. 아유, 천사님, <laughs> 미소천사, 천사네님 유튜브 보시면 미소천사네님 그렇게 하우스에서 이렇게 제라름 완전 매니아 꽃을 키우고 계시는데 시상에 이렇게 나눔한다는 거 쉽지 않거든요. 조시구님 정모 갔다가 이렇게 선물을 주셔가지고 꽃대는 이렇게 올리고 있고, 그래서 얘를 하나 일단 해줬어요. 옷이 조금 큰 감이 있어요. 일단 이렇게 하나 해줬어요. 아이고, 그래가지고 오늘 부지런 좀 떨었네요. 8개나 했습니다. 한 번에 8개. 요렇게 찍어 보아요, 우리 꽃님들. 가을은 진짜 계절이 너무 좋아요. 봄, 가을. 이 꽃들한테는 봄, 가을 같이 베란다 얘네들이 너무 좋은 계절이에요. 진짜 뭐 여름만 빼고 겨울까지도 봐줄 만합니다. 겨울도 뭐 햇살이 좋으니까 여름만 좀 힘들지, 제라름은 아주 봄, 가을로는 너무 지금부터 꽃이 이제 막 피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저는 진짜 뭐 제라름을 많이 좋아하지만 최고로 좋아하는 꽃이 제라름이지만 그래도 다양한 꽃들을 저도 많이 좋아해요. 다양한 꽃들도 이뻐서 포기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얘네들도 데리고 오고 신인기아도 키워보고 요렇게 핑크 드레스 페추니아, 뭐 보라색 라벤더, 아주 페추니아과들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꽃들이고, 또 신닌기아도 너무 이뻐서 키워보니까 대만족이고, 장미도 뭐 커피 한 잔 값으로 행복할 수만 있다면 장미도 데려와서 이렇게 키우고요. 또 버베나요. 버베나 2,500원짜리 두 포트를 갖다가 요렇게 노뎀이 많이 이야기해줘. 노뎀나무 카페에서 저 인테리어 저거 장식용이잖아요. 요게 어찌 보면 요거 갖다가 그냥 얘는 아직 안 했습니다. 그냥 풀분채 쑥 그냥 집어 넣어놨어요. 우리 노뎀나무 동생 그러죠? 요렇게 우선에 이렇게 넣어놓고 보시라. 이렇게 쭉쭉 늘어지고 이쁘다. 요렇게 5,000원의 행복이잖아요. 이거 버베나. 버베나도 제가 참 좋아합니다. 그리고 특히나 또 보라색이라서 내가 무조건 갖고 왔고요. 보라색 꽃 이렇게 베란다에서 요것도 두 포트 5,000원. 행복은 소소한 데서 찾는다고 했어요. 우리 꽃님들 행복은 큰 게 아니에요. 소소한 거. 5,000원의 행복. 내가 느끼면 되는 거예요. 내가 이렇게 꽃을 사다 놓고 내가 느끼고 행복을 내가 좋으면 되는 거예요. 다 필요 없어요. 내가 행복한데 꽃 보면 뭐가 필요합니까? 이렇게 저는 좁은 베란다에서도 내가 좋아서 이렇게 <laughs> 장날마다 가면 이렇게 두세 개씩 들고 와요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다양한 꽃들도 이렇게 제가 이렇게 갖다 놓고, 아휴, 이제 밖에 있는 애들도 이제 드려야 되잖아요. 밖에 있는 애들도 더 이상은 이제 밖에 둘 수가 없고, 밖에 있는 애들도 제라름 못난 이들 이렇게 막 네다섯 개씩 그 다이소 그 풀분 큰 거에다가 이렇게 좀 합식해서 해놓은 게 좀 있어요. 근데 너무 너무 아주 그 못난 이들 심어 놓은 게 너무 지금 잎이 많이 나고 너무 싱그럽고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. 그것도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찍어 볼게요. 안 그러면 잠깐 가서 그거 한번 담아 올게요. 요렇게 저는 제라름을 제일 좋아하지만 아주 다양한 이런 꽃도 좋아한다. 박여사는 요런 꽃, 다양한 이런 꽃도 좋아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이렇게 찍어 보아요. 오늘 뭐 8개씩이나 오늘 분갈이 했네요. 요렇게 찍어 보았어요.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예쁜 제라름 동생이 아이고 어제 동영상 올려서 봤는데 세종식물원에 6시 출발해갖고 대구에서 도착하니까 9시더래요. 근데 세상에 9시에 도착했는데 제라름 살기라고 줄을 쫙 서 계시더래요. 우리 꽃님들이. 아유, 그거 보고 너무 깜짝 놀랐다고 해요. 세상에 제라름 살기라고 그냥 줄을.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디스플레이 다이에 이렇게 막 꺼내자마자 막 꺼내서 이렇게 진열해 놓자마자 막 30분 만에 그냥 날개 돋치듯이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. 아, 그런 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다고 해요. 그렇게 줄을 서 계실 줄 진짜 꿈에도 몰랐대요. 9시에 도착했는데. 그러면 우리 꽃님들은 막 8시부터 8시 반부터 막, 응? 그렇게 줄 서 있었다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100점 가져갔는데 뭐 30분 만에 완판이 됐고요. 그 하나씩 나눠주겠다는 것도 뭐 날개 돋치듯이 다 가져가시고, 그 이후로 10시 이후로 오신 꽃님한테는 하나도 못 판매가 된 거잖아요. 너무너무 미안했다고 해요. 그리고 또 조시구님한테도 너무 미안했다고 해요. 좀 매 시간 같이 이렇게 판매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30분 만에 그냥 다 나가버리니까 조시구님한테도 너무 미안했다고 해요. 아, 그래가지고 우리 동생이, 예쁜 제라름 동생이, 사장님이 <laughs> 어제 동영상을 올렸어요. 그 동영상도 들어가서 보시와요. 어제 올린 동영상 보면 그 세종식물원 그 영상이 있습니다. 그것도 좀 봐주세요. 그렇게 꽃 핀 걸로만 그렇게 100점을. 와, 그러니 70% 할인에다가 그러니 뭐 아주 새벽까지 와서 <laughs> 새벽같이 출발해서 오셔가지고 그렇게 줄을 서 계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아무튼 우리 제라 매니아님들, 제라 키우시는 우리 꽃님들 대단하시다 그런 얘기도 하고요. 꽃님들, 오늘은 이렇게 예쁜 꽃들 8개 분갈이한 거 이렇게 봤습니다. 그리고 하여튼 오늘도 저기 뭐야 <laughs> 할 말이 생각났는데 이렇게 뭔 말을 했는지도 전 잘 몰라요. 그냥 나오면 말이. 아무튼 남은 얘기는 다 나중 또 꽃 얘기하면서 하는 걸로 하고요. 오늘 이렇게 예쁜 꽃 이렇게 봤습니다. 오늘도 월요일 힘차게 꽃 보며 또 행복하게 또 하루 잘 보내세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꽃님들 안녕히 계세요.